자, 이제 다음 맵. 어? 다음 맵이네요. 호, 츠구미 마리카 코스? 자, 주간소년 점프에 연재하고 있는 만화 니세코이의 작가 코시, 코미 나오시 선생님이 만든 코스입니다. 코스는 초반에 두 개의 루트로 나눠져 있고 만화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이미지된 츠구미 루트와 마리카 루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당신은 어느 쪽을 선택할 거니에요? <laughs> 허, 니세코이네요. 자, 아무튼 뭐 길이 두 가지 있다는 것 같으니까 가봅시다. 이게 왜 나왔지 도대체? 다른 수많은, 지금 뒤에 써있는 게 일본어로 뭐라 써있는데 츠구미랑 마리카라고 하는데 저는 왼쪽 루트로 가볼게요. 뭐야, 심장이 왜 도키도키하니? 자, 자원봉사하고 있네. 나 왜 죽은 거야? 얘네 이상해. 무빙이 이상해요. 당연히 이쪽으로 오겠지 했는데 안 왔어. 여기가 츠구미 루트인 것 같아요. 자, 파이어 플라워. 흔들흔들흔들이라고 들리지 않아요? 흔들흔들흔들, 흔들흔들흔들. 휙! 아, 왜? 괜찮아. 계획이었어. 야! 접사. 접사 촬영. 이건 뭐지? 어허, 콩나물이네요. 하. 중간 세이브네요. 야, 뭐야. 도대체 츠구미가 뭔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헬카오스한 맵을 만들어 놓은 거지? 그, 그 녀석의 심리 상태인가? 야, 왜! 콩나물 아닌가요?
응? 뭐야 저거? 파오후, 파오후, 쿰척쿰척. 푸오후. 아, 왜? 아, 왜? 뭐야, 들어갈 수 없어! 뭐야, 어쩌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아, 알겠다. 저 오른쪽을 부수는 거군요. 폭탄. 폭탄이라는 뜻이네? 어, 저거 어렵다. 얘를 밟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, 되려나? 이쪽에 있는 게 제일 안정적이겠죠? 지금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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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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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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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. 됐다. 어? 히, 대화에 낄 수가 없다. 응? 안 본 사람 존중 좀. 뭐야, 이건? 아, 아, 이거 캐릭터 얼굴이었구나, 방금. 응? 뭐야, 이거. 결론은 이런 쿠파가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결론인가? 응? 결혼은 이런 헬카오스를 초래합니다. 결혼하지 마세요. 뭐 이런 거야? 겁나 안 죽는데, 얘? 하잉. 와, 미니 쿠파도 있어. 스타다, 스타. 그냥 갑시다. 뿌숑. 클리어. 뭐 주려나, 그러고 보니. 이번엔 특이하게 그 첫 번째 그게 아니네. 어? 어? 히 고릴라다. 왜 얘 줘? <laughs> 뭐 이런 식이네요. 맵을 보아하니 뭐 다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.